콤과 얘기를 해봐야겠어. 일 층의 큰 문 위에 세스니케가 죽어 있었어. 이것에 대해 아는 게 있어?
모른다.
저 문 안에 뭐가 있지?
모른다.
데이터를 열어보면 되는 것 아닌가요?
그럴 장비가 없잖아.
방주에는 있잖아요.
여기는 방주가 아니고.
데려가면 되죠.
데려가?
그렇지 않아도 말씀드리려 했어요. 이렇게 오래된 로봇은 찾기 힘들어요. 오래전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기회를 봐서 방주로 데려가서 조사를 해야 했는데 뭐 지금이 딱 적기인 것 같네요. 가는 김에 롬도 함께 가면 좋겠죠. 롬도 지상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잖아요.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데이터를 자세히 열어보겠죠.
그 다음엔?
그 다음엔 중앙정부가 알아서 할 일이죠.
다시 지상으로 올려보내지 않을 거라는 얘기로 들리는데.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롬유물 수집해서 제이의 방주 만들어야 한다. 지상에 있어야 한다.
나를 방주에 데려간다고. 방주에 갈 바엔 자폭하겠다.
롬과 콤은 방주로 보내지 않을 거야.
지휘관. 지휘관은 정말 방주의 안위는 안중에도 없군요.
뭐?
두 로봇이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높은 확률로 방주에 도움이 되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하다못해 돌아다닌 곳의 랩처 출몰도나 출몰하는 랩처의 타입도 알 수 있겠죠. 오랜 기간 단독으로 지상에서 활동을 유지하고 있는 로봇은 굉장히 드물어요. 어떤 방식이든 방주에 도움이 된다는 건 확정이에요. 저는 지휘관이 모든 걸 소중하게 여긴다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좋아하지만 때문에 방주의 눈밖에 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프리바티 이제 대놓고 좋아한다고 얘기하는구나.
이, 이게 어디 은근슬쩍 고백을?
<laughs> 이벤트 때마다 아니스가 츠코미 넣는 게 개웃겨. <laughs> 지난번에 홍련 때도 아니스가 제일 먼저 츠코미 넣었죠.
예? 제가요?
좋아한다고 말했잖아, 방금!
제, 제가요? 어, 아니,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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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인으로서 존경한다는 의미였어요. 이성으로서가 아니라.
에이, 그래야 할 거야.
그래야.
뭐, 물론이죠. 뭐, 무슨 소리 하는 거람 진짜.
아, 프리바티 귀엽긴 해요 확실히.
아, 아무튼 지휘관이 고집부리는 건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는 건 알지만 이번엔 조금 양보해줘요.
방주는 배신한다. 방주는 모든 걸 다 빼앗아간다.
적당히 해. 누가 그걸 몰라.
<laughs> 방주 소속 니케인데 누가 그걸 몰라. 아, 우리도 안다고.
방주는 배신한다. 방주는 모든 걸 다 빼앗아간다.
빨리 가는 게 좋겠어요. 여러분 정신건강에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아, 지휘관! 방금 파일 하나 전송했어요.
뭔데?
일대의 상세 지도예요. 혹시나 필요할지도 모르니 받아두세요. 대외비니까 절대 다른 데 유출하지 마시고요.
오, 고마워.
사랑에 빠진 여자는 무섭구나.
<laughs>
대외비도 그냥 막 주고.
뭐, 무슨 소리 하시는 건가요, 갑자기?
숨길 생각도 없어 프리바티 지금.
아무것도 아닌데?
아, 정말. 그럼 다들 나중에 봐요.